날씨가 너무 좋아. 이런 날에는 같이 나와서 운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오라 그러면 나오질 않아 갖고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상품까지 가지고 왔잖아.
오실 때 몸만 오신 것 같던데?
아, 그래, 역시 들고 오는 걸로.
<laughs> 부장님이 맨날 뛰지만은 저는 그렇게 뛰지는 않아요, 근데.
열심히 뛰어보면 아마 헤라클레스가 되지 않을까?
헤라클레스요? <laughs> 네. 부장님은 이렇게 따뜻한 봄에 혹시 어떤 러닝화를 좀 추천해 줄 수 있으신가요?
아, 고가의 러닝 하시면 좋지. 근데 우리가 돈이 없잖아. 약간 가성비 러닝화로 신으면서 뛰어도 충분히 운동이 된다. 그래서 오늘 가성비 러닝화로 가져왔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사는 게 더 좋잖아.
그쵸, 좀.
한정기간으로 내가 시크릿 쿠폰을 또 가지고 왔지.
한정 기간이요?
당연히 한정기간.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신발들 또 그냥 소개해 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직접 신고 뛰어본 다음에
그러려고 뛰자고 해서 나온 거 아니야 지금.
부하직원한테 운동하자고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빨리 뛰어.
우리 또 부장님이 추천했던 신발이 어디가 있냐? 나 요거. 요게 아디다스의 퀘스타라는 모델인데
아, 퀘스타. 이거 정가가 99,000원인데 이 신발 신어보니까 어때?
그냥 좋았어요.
아니, 이거 영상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줘야지.
아, 그래요? 이게 남성이랑 여성이랑 공용으로 나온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색상이 하얘요.
하면 떼타잖아.
까만색 신발은 너무 너무 운동하는 것 같고 약간 흰색 신발은 더 운동하는 것 같지 않아요?
검정색은 답답해 보여서 흰색으로 신는다.
여기 있는 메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뚫려 있는 메쉬가 아니라서 지금 딱 봄에 신기 좋은 느낌이 있고.
오늘 가져온 신발 다 메쉬에서 제일 가져왔다.
아, 그래요? 오늘 신어본 러닝화들 중에서 얘가 특별하게 좋았던 건 굽높이인 것 같아요. 굽높이.
아, 그래.
뒤가 높으면 어떤 장점이 있어요?
그 쿠션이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러면?
전문가 아니세요?
<laughs> 나 전문가는 아닌데 쿠션력이 있어서 그렇게 뒤꿈치가 아프진 않을 거다.
<laughs> 바운스 폼.
Bounce foam.
푹신하더라고요.
Bounce, bounce 알지?
조용필 님이요? <laughs>
아디다스는 와이드하게 나지 않았어?
맞아요. 발볼이 좀 넓었어요. 오늘 신어본 신발들 중에서는 발볼이 넓은 편에 속했고 스펀지가 좀 빠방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발목을 좀 조여주는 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안티아님께서 그러니까 일반인으로서 진짜 초보자로서 정확하게 좀 포인트를 짚고 가시는 것 같아요.
사이즈를 좀 추천을 해드리면은 길이감도 좀 넉넉하고 발볼도 넉넉해서 남성분들도 정 사이즈, 여성분들은 오히려 반 사이즈 다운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디다스는 약간 정 사이즈로 가고 발에 볼이 작은 신분들은 다운해서 좀 신어도 된다. 양 팀장 이게 뭔지 알아?
러닝화요.
<laughs> 같이 신고 뛰었잖아.
<laughs> 아, 네.
나는 이거 듀라모10 와이드 버전을 신었는데 와이드 버전이 있는 거 몰랐지. 솔직히 나도 발볼이 없는 건 아닌데 발이 놀았어.
뭐하고 놀던가요?
안에서 막 신나게 놀고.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 가격은 얼마길래 이게?
야, 이거 얼마냐? <laughs> 이건 또 79야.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해서 시크릿 쿠폰을 사용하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쿠션감은 많지는 않아.
아, 솔직하시다.
내가 추천하는 거는 가벼운 조깅 그리고 워킹화로 좋다. 가성비 그 러닝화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신으셔도 될 것 같다. 실질적으로는 라이프 스타일로 패션화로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반 코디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러닝화를 소개해야 되는데 왜 계속 저희가 일상생활로. <laughs>
이거 부모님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산책하시고 그럴 때 요 듀라모10 와이드 버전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게 제가 이거 75를 신었거든요.
네.
그런데도 여유가 있어.
오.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고 발 볼이나 살이 없으신 분들은 한 사이즈 작게 신으셔도 충분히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양 팀장, 이거 신고 뛰었잖아.
네.
한번 설명해봐.
네.
느낌이 어땠어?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거 신고 뛰니까 진짜 좋았어요. 네.
훨씬 더 러닝화에 가깝지?
요게 써코니에서 나온 액손3라는 모델로 알고 있거든요.
내가 1, 2, 3, 이거 3까지 지금 신어봤거든.
러닝으로 딱이다.
러닝으로 딱이다.
러닝으로 딱이다. 아, 근데 저기, 와, 레볼루션 신으셨는데 지금 계속 뛰고 계세요. 우리는 무슨 <laughs> 진짜 잘 뛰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실착 느낌을 한번 말씀해.
딱 신었을 때 이 쿠션감이 저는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런닝화에 속하는 4mm 오프셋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하게 나왔다는 거. 뛰었을 때 앞에 반발력이 장난 아니었지.
발 구름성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요?
발구름이라고 좀 해주면 될 것 같아.
아, 네. 되게 유연하고 부드럽게 달려나갈 수 있는 게, 아, 이거는 진짜 러닝화다.
초보지만 요거를 신고, 아, 못해도 5km, 10km는 뛰지 않을까?
진짜요? 저는 이론에 빠삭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엑손 최초로 파워런 midsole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파워.
고가의 신발에만 들어가는 cushioning 아닌가요? 신으시고 딱 걷기만 하셔도 뭔가 다른 것 같다는 느낌 바로 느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뛰고 싶게 만드는 신발이다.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땐 정 사이즈를 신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정 사이즈.
볼도 적당하게 나왔고 길이감도 적당하고 신어본 러닝화들 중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신발이 제일 편하고 좋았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 엑소는 진짜 편합니다. 신은 신발 중에 엑소는 진짜 전 추천드린다는 거 맞죠?
맞습니다. 다음은 나이키의 쥬니퍼트레일2 모델인데,
아, 트랙에서 이렇게 트레일 러닝화를 신고 뛰는 사람은 우리 양팀장밖에 없을 거야.
아, 여기서 뛰면 안 되나요?
아, 그건 아닌데 그래도 요런 거는 약간 가벼운 뒷산이나 그래서 뛰어다닐 때 좀 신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약간 자박자박하게 걸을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었던 거는
아, 자박자박 돌기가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
잘못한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려도 되나요? <laughs> 어쨌든 트랙에서 한번 뛰어보긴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발볼도 넓게 나왔었고 여기 잡아주는 느낌도 괜찮았고 접지 면적이 좀 넓어서 바닥에 닿았을 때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좀 장점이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오. 아, 여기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 디자인에 만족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날씨에 신으시면 딱일 것 같아.
아, 그러면 못 신는 날씨는 언젠가요?
비 올 때?
<laughs> 비포장 도로나 이 오솔길 그런 데서 이제 좀 걷는 분들이 더 신기에 좋은 러닝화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사이즈 팁을 드리면 요거는 저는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될 것 같다. 혹시나 남성분들 중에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반업 정도는 크게 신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지, 그지. 아, 가격이 99,000원이야. 나는 좀 약간 비싸다고 생각해.
네. 그래서 아까 준비한 게 뭐다?
시크릿 쿠폰 30%.
그 너무 홍보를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자, 양팀장, 아까 오기 전에 내가 이거 신고 한번 뛰어봤어.
요 신발 이름이 뭐죠?
런스위프트2.
어떠셨어요?
내 발에는 안 맞아.
아, 부장님 발이 안 맞으세요?
솔직히 가벼운 진짜 워킹, 조깅까지만 가벼운 코디 일상생활에서 신었을 때 편하게 신을 수는 있어요. 막 격한 운동 신을 때는 아, 그렇게 좀 편하지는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가격이 79,000원으로 오늘 소개하는 것들 중에서 저렴한 편이잖아요.
가격은 제일 저렴하지.
내가 운동화도 사야 되고 일상생활도 사야 되는 이렇게 애매하게 약간 돈을 써야 되시는 분들은 차라리 좀 고민을 좀 덜 할 수 있겠네요.
일단 사이즈는 반업.
나이키가 좀 타이트하게 나오는 편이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베스트 1위야.
네.
라이프 스타일로 좀 많이 신으시기 때문에 가장 판매가 많이 된다는 거.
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신은 신발들 중에서 예쁘긴 얘가 제일 예뻐. 근데 디자인은 얘가 제일 예뻐.
아, 또 이쁘.
그러면 야, 전문가인 우리 조 부장님이 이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
나는 전문가는 <laughs> 아니라니까 취미 활동으로 조깅, 러닝을 조금 할 뿐인데 내가 가장 여기서 가장 추천할 만한 거는 내가 지금 신고 있는 액손.
액손.
쿠션감도 있고 반발력도 있기 때문에 운동할 때는 최적화로 맞춰주지 신발이 아닐까라는 느낌이 들어. 그러면 나머지는 워킹, 조깅으로 좋을 것 같아?
아디다스의 퀘스타 같은 경우는 러닝화로 신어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 나이키의 쥬니퍼 트레일 같은 경우는 트레킹용으로 신으면 되고, 나머지는 좀 일상생활로. <laughs> 저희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러닝화를 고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시크릿 쿠폰 30%가 있으니까 더 저렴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신어보시고 느낌을 가져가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 빼놓고는 하는 게 없어요.
저는 이제 안 하고 싶어요.
다음에 또 뵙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